가보자, 가보자. 아, 잠깐만. 뻥풀 뭔데 갑자기. 아니, 뻥풀. 아, 뻥풀 진짜. 아, 진짜. 자, 그래도 형님들 이거 지금 얼만데? 자, 1200만원 땡겨, 1000만원 땡겨왔습니다. 웬만한 경차 지금 가격 한대 바로 땡겼습니다. 자, 나이스. 세세발이 좋아 좋아. 쭉쭉 올라가 보자. 자, 다음 게임 스피드 보난자란다. 자, 스위트 보난자 가겠습니다, 형님. 아, 그러니까 차라리 추가 안 줬으면은. 자, 우리 형님들 아까 승부 보지 말라고 했던 분들, 자, 지금 다 앞으로 나와서 반성하세요, 형님들. 제가 뭐라 했습니까? 어? 갬블은 저를 따라올 사람이 없다고요, 형님. 형님, 벌써 그 어린, 그런 나이에 지금 틀리하면 안 됩니다. 자, 우리 형님들 좋아요 투표 한 번씩들 해주시고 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포도 좋거든. 내 거다, 형님. 가자. 형님, 가자. 자, 일단 메가 한 발 좋아 좋아. 자, 여기서. 그렇지. 자, 스카치 좋다. 아이고, 그림장 훌륭하다, 훌륭해. 자, 한 번 더 갑시다. 까비. 자, 일단 슈퍼비 한 발 맞아주면서 갑니다. 좋아 좋아. 제발 한 번만. 이 집 과일 잘하네. 아이고, 지금 제철입니다, 형님. 어? 지금 제철이에요. 과일 제철이거든. 다음은 토르추. 오케이, 형님 확인. 자, 일단 나이스 한 발 받아주면서, 아, 조금 아쉽다. 자, 그래도 65,000원 수익, 형님. 요거는 금액을 낮춰서 한번 갈게요. 개집도 한번 가주세요. 오케이, 확인. 날도 추운데 달달하지. 원래 그 뜨끈뜨끈한 데서 과일 먹는 게 제일 베스트거든. 어? 아, 추가 주는 줄 알았어. 자, 그렇지. 아, 이거 안 준다고. 아, 형님 이거 뻥풀이다. 이거는 어쩔 수 없다. <clears throat> 자, 뻥풀 빠르게 보낼게요. 그냥 이거 안 준다, 형님. 절대 안 준다. 와, 진짜 개뻥풀. 자, 형님들 결국 수익 오늘 20층, 25층, 아, 23층 시작해서 지금 10층 거의 올렸죠. 자, 오늘은 승부 구간입니다. 확실하게 들어가자.
자, 가보자, 가보자. 낮춰서 가줘요, 형님. 아, 조지띠. 와, 이거 뻥풀이다. 어떡하지? 아, 제발 한 번만. 아, 1억 출 말고 2억 출 하죠. 형님, 저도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그렇지, 수박 좋다. 자, 곱하기, 그렇지, 25. 왔다, 왔다, 한 번만. 아씨. 자, 일단 54만 6천원. 스핀 아직 2개 남아있습니다. 그니까, 와, 형님, 요거 조금 아쉽다. 아. 자, 스위트 보난자 조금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고, 자, 올림푸스 갑니다. 아, 나 충분히 줄 줄 알았는데. 자, 우리 올림푸스 주신 형님, 금액 구간 말씀해 주시면 그렇게 들어가드립니다. 자, 우리 형님들 문의 주실 분들은 요쪽으로 문의 상담 주시면 됩니다. 자, 신규 첫충 30%. 오늘 반패 하셨나요? 안 하셨으면 반패 보여주세요, 형님. 오케이, 자, 확인. 반패, 안 했습니다. 한번 가드리겠습니다. 자, 문의 주시기가 조금 불편하시다 하는 분들은 자, 요렇게 지금 추천 게임 되나요, 형님? 가능하지? 추천 게임은 언제나 24시 가능합니다. 그렇지. 맞아주는 거거든. 그렇지. 자, 파란색. 자, 성배까지 좋다. 자, 우수형 번개. 그렇지. 와, 잘한다, 잘해. 우수형 잘한디. 어? 잘하네. 어? 자, 좋아. 70,800원. 좋아, 좋아. 웬일이야, 웬일이야? 그렇지. 자, 파란색. 그렇지. 자, 한 번 더. 아, 까비. 거짓말. 24시 안 하면서 연장도 안 하면서. 형님, 5시까지 하면 저 죽어요, 형님. 응? 아니, 마리 형님. 나킹이가 지금 아파가지고 한 2주 쉬거든요, 형님. 제가 계속 낮에 봐야 돼요. 그래가지고 오늘도 12시에 나왔습니다. 12시 반에 나왔어요. 12시 반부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형님. 근데 형님 5시까지 한다? 저 내일 죽습니다. 내일 죽어요. 왈드앤, 아, 오케이. 자, 바닥 돌리는 거? 바닥 몇 바퀴 돌릴까요?
형님 괜찮습니다 형님. 뭐 아프다는데 어떡합니까? 자, 보라색. 자, 초록색 보라색. 그렇지. 자, 우승 번개. 그렇지. 자, 15번 미쳤다. 좋다. 자, 웬일인데 이거. 자, 나이스. 센세바리 한 발 받고 갑니다. 좋아 좋아. 아이, 좋습니다. 이거거든. 녹방으로 24시간 틀 생각인 거죠 형님. 너무 정확한 거 좋지 않습니다. 예? 조금 감춰주세요 형님. 너무 정확하면 사람들 또 오해합니다. 자, 4080 요거 업어치기 한번 갑니다. 야, 우리 형님 이거 너무 정확해서 내가 찔렸디 순간적으로. 묶고 더블로 가. 자, 곱하기가 조금 아쉽긴 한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지. 자, 노란색 좋다. 자, 시계 한번 나와줘야지. 시계. 그렇지. 자, 순서거든. 자, 우선 번개. 아씨. 아, 좋았는데. 자, 일단 초록색 좋아 좋아. 갑자기 또 와가지고 뭔 소리야 우리 덕봉이 형은. 퍼뜩 출발해라. 자, 노란색 좋습니다. 자, 빨간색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어이구 좋다. 자, 곱하기. 아, 5곱 조금 아쉬운데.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그렇지. 자, 빨간색. 그렇지. 자, 이거거든. 자, 보라색. 아, 이 그림이 너무 좋았다. 자, 일단 20만원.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좋습니다. 야, 근데 없나? 와, 있는 줄? 자, 일단 번개 쳤고. 한 번만. 제발 제발 제발. 형님 아직 정신 못 차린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여기서 한번 그냥 빠져주겠습니다. 자, 올림포스는 여기까지 하고, 자, 크라켄. 와, 그러니까 배꼽, 아, 배꼽 직이지. 자, 우리 크라켄 주신 형님 아까 누구셨지? 우리 팍 형님이셨, 맞지 싶은데. 형님 뭐 잡으러 와도 되고 막 퍼뜩 오세요 우리 형님. 형님 요거 구간 어떻게 가드릴까요? 크라켄. 우리 형님 어디 가셨지? 자, 일단 요거, 아, 크라켄은 근데 빠따 좀 세게 가야 되는데. 자, 일단 갑니다 형님. 아이고, 우리 지우 동생 4000배 축하한대. 자, 게임 일단 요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